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칼바람 부는 희망퇴직, 과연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일곱 가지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각 직장마다 희망퇴직을 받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연말이 되면 대개 연례 행사처럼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참 큰일 났다 싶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자기 개발을 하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젊은 날부터 자기 개발을 해서 아무 때고 떠날 수 있는 준비를 해놓는 것, 그게 자기 개발이거든요. 그걸 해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 그동안에 사표를 한 너댓 번 써봤는데, 예, 떠날 때마다 그냥 어, 나는 또 새로운 세계에 도전할 거야 하고 떠나고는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 충격을 받지 않았는데 제 경험을 살려서 오늘 일곱 가지 요령을 말씀드릴 테니까 잘 한번 파악을 해보시죠. 첫째는요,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 보니까 뭐 희망퇴직을 하지 말도록 그냥 버텨라, 버텨, 버텨라. 그리고 버티는데 강제로 막 희망퇴직을 시키려고 하면은 증거를 잡았다가 나중에 소송을 걸어라 하는데 그 방법이 과연 옳은 방법일까요? 물론 뭐 주는 것도 없이 희망퇴직금도 주지 않고 강제로 막 퇴직시킨다면 그런 방법을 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보통 정상적인 직장에서 하는 그런 희망퇴직일 경우에는 에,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해야죠. 불평불만 해서도 안 됩니다. 아, 뭐 직장이 말이지 그동안에 청춘을 다 바쳤는데 왜 이렇게 나를 내쫓느냐, 이런 불평불만 다 부질없는 얘기입니다. 그런 노랫말 있죠. 떠날 때는 말없이. 그렇습니다. 떠날 때는 말없이 떠나면 되는 것이고요. 잘 있거라 나는 간다. 그런 얘기도 있죠. 그렇습니다. 잘 있거라. 나는 그동안에 이 직장에서 최선을 다했고 그동안 잘 살았다. 이제 떠나겠다. 이렇게 하고 떠나셔야 됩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시는 것이 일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요, 가족과 공유하셔야 됩니다. 이 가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가족이 버팀목이 돼주면, 가족이 이해를 하면 아무것도 겁날 게 없습니다. 최후의 보루는 가족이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 보니까 가족한테 말도 못하고 아침에 말이죠, 직장 간다고 이미 퇴직 당했는데 직장에 나간다고 나와가지고 공원에서 또는 등산을 하고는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 그거 그래서는 안 됩니다. 가족에게 솔직히 까발리세요. 지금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회사가 어땠는지, 그래서 이번에 희망퇴직을 하게 되고 돈을 얼마를 가지고 나온다, 그동안에 모아놓은 돈이 모두 얼마다, 이거 공유하시고 가족들로부터 오케이 새롭게 시작합시다 하는 승낙만 받아낸다면 문제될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런 얘기죠. 세 번째는요, 주눅 들지 마세요. 어떤 사람 보니까 희망퇴직 당한 다음에 아파트 바깥에 이 자기네 아파트에서 밖에 나오질 못하고 쓰레기도 하나 버리지 못하고 주눅 들어가지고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정말 골치 아픕니다. 뭐 죄 졌습니까? 그동안에 얼마나 당당하게 멋지게 사셨습니까? 그러니까 당당하셔야 됩니다. 깡다고 있어야 됩니다.
절대로 말이죠. 이게 저 눈치 보고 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깡다구 있게 넉살 좋게, 그래야만이 행운이 옵니다. 예, 주눅 들면은 안 된다는 것. 네 번째는요, 눈높이를 낮춰야 됩니다. 왕년에 내가 일했는데 그걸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되면은 정말 왕년의 수준과 같은 직장을 구하기가 간단치 않습니다. 눈높이를 조금만 낮추면 의외로, 의외로 좋은 직업, 좋은 직장을 또 만들 수 있습니다. 일거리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눈높이를 낮춰라 하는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다섯 번째는요, 조급하지 말라는 거죠. 조급하면은 사기당할 수 있습니다. 조급하면은요, 아무거나 우선 해야 되겠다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희망퇴직금 한 일 년 정도 어, 놀면서 상황을 보겠다. 그리고 일 년 정도 준비를 하겠다. 나는 일 년 정도 좀 느긋하게 좀 보낼 거야. 아, 그동안에 너무 골치 아팠어. 이런 생각으로 일 년 정도를 버틴다는 생각으로 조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급하다 보면은 아무거나 덜커덩 물고 그러다 보면은 사람이 예, 망조 드는 경우가 나타납니다. 조급하지 말라는 게 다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세상과 만나셔야 됩니다. 사람을 만나고 세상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뭐가 보입니다. 그 사람을 만나는 것이 쓸데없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도 어떤 사람 보니까 외톨이가 돼가지고 사람 안 만나고 말이죠. 집안에만 콕 박혀 있는데 방콕 하시면은 그야말로 일거리 일자리 잡기가 어렵고 점점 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외톨이가 되지 마시고 세상과 만나시고 사람을 만나세요. 거기에 정보가 있고 일거리 일자리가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과 만나라는 게 여섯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요, 새로운 세상에 도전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일막 인생은 이제 지나간 거예요. 그럼 새로운 세상에 도전하려면은 헤드헌터도 만나보시고 또 자격증을 따면은 어떤 자격증을 딸 수 있는지도 공부도 하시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대한석탄공사 사장으로 그만둔 다음에 무엇을 할까 생각하다가 내가 잘할 수 있는 특기가 뭔가, 아 그래 맞다, 내, 내가 그동안에 책을 좀 써봤으니까 책을 쓰자. 책을 쓰니까 또 강의 요청이 들어오고, 강의 요청 들어오다가 보니까 그 후배 강사들이 유튜브 하세요 해서 또 유튜브도 하고, 강의하고 책 쓰고 유튜브하고 이것으로 저의 세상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나이 칠십 대에 훌쩍 넘어가지고 이 정도면 됐지 뭘 더 바라겠습니까? 눈높이 조금만 낮추면 되죠. 아, 왕년에 말이야 내가 대한석탄공사 사장 했는데 뭐 강원도 부지사 했는데 이런 거 생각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다 부질없는 얘기입니다. 눈높이를 낮추고 에, 새로운 세상에 도전하면은 머지않아서 정말 이거다 싶은 일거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농촌으로 에, 귀향하는 것도 한 방법이겠죠. 어떻습니까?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가족과 그 상황을 공유하며 절대 주눅들지 마시고 눈높이를 낮추고 조급하지 말며 세상과 만나고 사람을 만나며 그리고 새로운 세상에 도전하는 것, 이렇게 하면은 희망퇴직이 머지않아서 아 그때 희망퇴직 당하기를 오히려 잘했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힘내시고요. 연말 희망퇴직 이 당하고 난 다음에 새로운 세계에 도전해서 이막 인생, 아주 훌륭한 이막 인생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마 그렇게 되시리라 확신합니다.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세요.